법인을 이끌고 계신 대표님들 혹시 이런 고민 안 해보셨어요? 우리 회사는 분명 성장하고 있는데 내 돈은 다 어디로 사라지는 걸까? 오늘은요, 정말 성실하게 회사를 키워오신 대표님들조차 자신도 모르게 빠져드는 회사의 운명을 뒤흔들 수 있는 치명적인 재무 함정 4가지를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이 질문 정말 많은 대표님들께서 가슴에 손을 얹고 공감하실 겁니다. 분명히 매출은 매년 최고치를 경신하는데 이상하게 통장 잔고는 항상 아슬아슬하죠. 이 아이러니한 상황, 도대체 왜 벌어지는 걸까요? 오늘 그 근본적인 원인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모든 문제의 시작점은요, 바로 이 매출에 대한 맹신입니다. 우리는 흔히 매출이 오르면 모든 게 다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그 달콤한 숫자 뒤에서 우리 회사의 기초를 흔드는 심각한 문제들이 조용히 곪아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맞아요. 영업에 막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다 보면 정작 우리 회사 안에서 돈이 줄줄 새는 구멍을 막는 내부 관리는 아, 이건 나중일이야 하고 미루게 되거든요. 그 결과 매출은 오르는데 이익은 그대로고 회사는 늘 돈에 쪼들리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그 첫 번째 함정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바로 원가 계산입니다. 특히 제조업 하시는 대표님들이라면요, 이거 놓치는 순간 정말 팔면 팔수록 손해보는 그런 기가 막힌 구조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한 사례를 좀 보여드릴게요. 어떤 가공식품 제조업체였는데요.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연매출이 무려 100억 원을 넘겼습니다. 와, 100억 원. 정말 대단한 숫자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믿기시나요? 이 회사는 매년 적자였습니다. 아니, 1,000억 원어치를 파는데 도대체 왜 손해를 보고 있었을까요? 그 원인이요. 생각보다 정말 어이없는 곳에 있었습니다. 원인이 뭐였냐면 바로 이 주먹구구식 원가 계산이었어요. 제품 가격을 정할 때 그냥 눈에 보이는 원재료비랑 직접 인건비 딱 이 정도만 생각한 거죠. 하지만 여러분, 제품 하나를 만드는데 돈이 그것만 드나요? 아니죠. 보이지 않는 비용들이 훨씬 많습니다. 여기 보세요. 공장 임차료, 외주 가공비, 기계 다는 거, 감가상각비, 심지어 전기세, 수도세, 물건 나르는 운송비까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비용인데 이걸 싹 다 빼먹은 겁니다. 그러니 결국 어때요? 파는 가격이 만드는 가격보다 더 싸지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자, 이어서 두 번째 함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진짜 무서운 건데요. 바로 장부 위에만 떠다니는 유령 채권의 문제입니다. 서류상으로는 분명 우리 회사 돈인데 실제로는 만져볼 수도 없는 그런 돈 말이죠. 아마 많은 회사들이 딱 이런 상황일 거예요. 재무제표를 딱 펼쳐보면 와, 이익 잉여금이 수십억 원이 쌓여 있어요. 그런데 현실은 어때요? 당장 다음 달 직원 월급 줄 돈이 없어서 막막합니다. 이 엄청난 괴리감, 이게 다 뭐 때문이냐? 바로 받아야 하는데 못 받은 돈, 즉 외상 매출금 때문입니다.
근데 이 장부 속 미수금을 그냥 못 받은 돈이라고만 생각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훨씬 더 심각한 문제들이 숨어 있어요. 예를 들면 거래 끊긴 지 5년, 7년이 지나서 이건 뭐 사실상 받을 가능성이 제로인 돈이라거나 심지어는 대표님이 개인적으로 쓰신 돈을 슬쩍 외상매출금으로 둔갑시켜 놓은 경우도 허다하죠. 이게 왜 위험하냐면요, 이런 부실 채권이 직원 횡령의 통로가 되기도 하고요. 나중에 세무조사라도 한번 딱 터지면 이 모든 게 대표님 개인 소득으로 잡혀서 말 그대로 세금 폭탄을 맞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정말 끔찍하죠? 자, 세 번째 함정. 이건 아마 대표님들이 가장 헷갈려하고 또 답답해하시는 부분일 겁니다. 바로 이익과 현금 흐름의 차이. 아니, 우리 회계장부가 날 속이는 것 같아. 이런 생각 솔직히 한 번쯤은 해보셨죠? 바로 이 말입니다. 많은 대표님들이 저한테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결산서를 보니까 이익이 5억이나 났다는데, 아니 그 돈 다 어디 갔습니까? 내 통장에는 없는데? 도저히 장부를 믿을 수가 없어요. 대표님들의 이런 답답함, 제가 정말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건요, 장부가 잘못된 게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회계 장부상의 이익과 내 통장 속의 현금이 다른 건요, 너무나도 당연하다는 겁니다. 이상한 게 아니에요. 진짜 문제는 뭐냐? 왜 다른지, 그 차이가 어디서 생기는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 이유를 모르는 순간 대표님은 우리 회사의 돈 흐름에 대한 통제력을 완전히 잃어버리는 것과 같아요. 그 돈의 흐름을 한눈에 보여주는 지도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현금 흐름표라는 거예요. 이걸 보면 아, 우리 회사가 물건 팔아서 돈을 벌었구나. 아, 이번엔 공장 짓느라 돈을 썼구나. 아, 돈이 부족해서 은행에서 돈을 빌려왔구나. 이런 돈의 흐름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이 현금 흐름표를 볼 줄 알아야 비로소 우리 회사의 진짜 자금 사정을 꿰뚫어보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함정입니다. 이건 특히 외부 감사를 받지 않는 중소기업 대표님들이 정말 쉽게 빠지는 재고 관리의 덫입니다. 장부에는 재고가 10억 원어치 있다고 딱 적혀 있는데 실제 창고 문을 열어보면 어때요? 5억 원어치밖에 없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근데 더 큰 문제는요, 이런 차이가 그냥 실수로 생긴 게 아닐 때가 많다는 겁니다. 네, 때로는 아주 의도적인 결과일 수 있다는 거죠. 재고 조작에는 크게 두 가지 얼굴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은행에서 대출을 좀 잘 받으려고 실제보다 재고를 부풀려서 이익이 많이 난 것처럼 꾸미는 경우, 이걸 재고 과대계상이라고 하죠. 반대로 당장 내야 할 법인세가 아까우니까 실제보다 재고를 적게 잡아서 이익을 줄이는 경우도 있어요. 과소계상이죠.
하지만 동기가 뭐든 간에 그 끝은 정말 위험합니다. 부풀려진 재고는요, 나중에 세무서에서 이거 대표님이 가져간 돈이죠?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반대로 축소된 재고는 당장은 세금을 아끼는 것 같지만 결국 미래에 훨씬 더 큰 세금으로 돌아오는 시한폭탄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4가지 정말 위험한 재무 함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듣고 보니 좀 아찔하시죠? 하지만 여기서 관점을 한번 싹 바꿔보자고요. 이 4가지 함정, 이걸 뒤집어 생각하면요. 이 4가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그 어떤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진짜 튼튼하고 건강한 회사를 만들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대표님께서 이제부터 뭘 직접 챙겨야 할까요? 다른 거 다 잊으셔도 좋습니다. 딱 이 4가지 핵심 지표만 기억하세요. 첫째, 눈에 보이지 않는 비용까지 전부 다 반영한 정확한 원가. 둘째, 장부 속 유령이 아니라 진짜 우리 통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회수 가능한 채권. 셋째, 이익과 현금의 차이가 왜 나는지 설명할 수 있는 현금 흐름에 대한 이해. 그리고 마지막 넷째, 장부와 현실이 딱 들어맞는 정직한 재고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이 4가지 재무 지표를 관리하는 건요, 그냥 숫자를 맞추는 회계팀의 일이 아닙니다. 이건 곧 우리 회사의 미래, 우리 회사의 생존과 성장을 관리하는 것과 같아요. 대표님의 가장 중요한 책무 중 하나인 거죠.
자, 이제 대표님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실 시간입니다. 화려한 매출이라는 겉모습을 한꺼풀 걷어냈을 때 우리 회사는 과연 정말로 건강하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